어제부터 지금까지 single leg takedown이 이 사람이 이렇게 잡아 있어도 불안한 거고, 내가 상대가 이쪽으로 돼도 불안한 거고, 그렇다고 해서 열로 빼서 탈출하려고 해도 이 사람이 먼저 선수 치면은 다 어떻게든 single leg takedown이 다 연결되는 거예요. 그래서 single leg이 잡힌 사람한테는 정말 최후의 카드 같은 느낌. 최후의 카드 같은 느낌 써야 되는 게 뭐냐? 자, 상대가 들어왔죠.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다리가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제일 하기 좋은 거는 바로 상대 손 잡고 바로 이 손이 기무라를 팝니다. 근데 소매 여기 그리 잡고 있으니까 이거를 뜯어줘요. 뜯은 다음에 다리 한번 앞으로 가면서 그대로 상대를 옆으로 날려주시고, 여기서 바로 이 손이 저 상대 못 보게, 바로 저를 못 보게 바로 배를 막 눌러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걸 가만히 있으면 상대가 그냥 바로 일어나 버리거든요. 저를 바라보면서. 근데 여기서 이것만 잘 눌러주면 상대가 제 쪽을 못 봐요. 그러면은 그대로 힙 살짝 빼서 악어 초크로 끝낼 수 있고, 근데 악어 초크 헐벗고 마주보면 상대가 안 되니까 그 사람이 반대로 돌라고 해요. 그럼 그대로 따라가면서 바로 백으로 연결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세팅만 하면은 상대방은 어쨌든 저를 바라보지도 못하고 악어 초크를 당한 거고, 또 악어 초크 안 당하고 돌면은 어차피 백 잡힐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상대가 나오지 못하는 그런 구멍을 만드시면 되는데, 자, 중요한 건 뭐냐? 자, 화이트 벨트 분들은 single leg을 들어올 때 inside head를 해야 돼요. 안쪽에 머리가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. 근데 outside head, 머리가 바깥쪽에 있으면은 방금 그 동작 제가 날리잖아요. 그럼 이 사람 목이 꺾여요. 아니면 다칩니다. 그래서 옛날에 이걸 실격이라 주기도 했어요. 그냥 반칙 주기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실격이 아니라 페널티 정도 아니면 경고 정도로 바꿨거든요. 그래서 경고 시합을 떠나서도 이 사람의 머리가 바깥에 있는데 내가 방금 날리면은 이 사람 머리가 바로 바닥에 찍혀버려요. 굉장히 위험하고 실제로 체육관에서 한번 다친 적이 있습니다, 작년에. 그래서 상대가 들어왔을 때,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잡고 뜯어냈죠. 그러면은 이 머리가 정확하게 여기 있는지 상관점 확인해 줘야 돼요. 그러면 이 사람은 넘겨도 제 몸 안에서 넘겨지기 때문에 안 다칩니다. 이게 바깥에서 위험한 거예요. 그래서 잡아놨을 때 다리 한 번 가고 그대로 앉아주면서 옆으로 살짝만 날려주면 돼요. 그리고 바로 배, 상대 배 눌러주시고 이 상태로 힙 살짝 뺀 다음에 바로 악어 초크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자, 반대편 상황 보시죠. 이쪽에서 시작하는 겁니다.
상대가 들어와요. 그러면은 알려준 방식은 어떤 걸로 해도 내가 불안한 거야. 그러면은 잡고 잡은 다음에 뜯어내고 한 번 앞으로 가고 그대로 이쪽으로 날려요. 그럼 바로 배부터. 이거 하면 제가 상대 나 그냥 마주 봐요. 그래서 배 눌러서 오지 못하게 조금만 어려워요. 네, 못 옵니다. 이 상태로 힘 빼서, 네, 앞으로 안 되고 상대가 반대편 돈다 하면은 그대로 따라가면서 바로 백잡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 자, 이거 조금 위험하긴 하니까 천천히 한 두 번씩 해봅시다. 하나, 둘.